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팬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십일월 이십이일, 십일월 이십삼일 이틀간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첫 번째 팬 콘서트를 수많은 팬들과 함께 성대하게 마쳤습니다. 다음 콘서트는 십이월 육일 오후 두 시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천마 아트센터 그랜드홀에서 대구 콘서트가 열리게 되고, 내년 일월 십일 오후 두 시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이 회 공연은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열리게 됩니다. 당분간 전유진 가수는 콘서트에 집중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다른 스케줄들이 추가될 걸로 보여지는 상황에서 오늘 전유진 가수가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보도가 됐습니다. 아침마당 왕중왕전, 안성훈, 전유진, 진성, 박서진 총출동, 역대급 스케일로 열린다, 이런 타이틀의 언론 보도가 된 겁니다. 도전꿈의무대 이천이십오 왕중왕전이 전종혁, 태남, 임다운, 하루, 남궁진, 이승우 이렇게 여섯 명의 남자 가수가 경연을 펼치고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에 방송되는 아침마당에서 십일월 이십육일, 십일월 삼일, 십일월 십일 삼 주 방송이 진행이 됩니다. 이번에 역대급으로 진행되는 아침마당 도전꿈의무대 이천이십오 왕중왕전은 시청자의 선택으로 오 승을 달성한 실력파 가수 임다운, 태남, 전종혁, 이승우, 하루, 남궁진 여섯 명이 총출동해서 역대급 무대를 펼친다고 합니다. 왕중왕전은 총 삼 주간 진행이 되고 삼 부작으로 편성이 되는데 각 회차마다 색다른 구성으로 몰입도를 높인다고 합니다. 먼저 십일월 이십육일에 방송되는 일부 왕중왕 한마당은 하춘화, 진성, 김영임 등 초대 가수들이 오승 가수들과 듀엣 무대를 꾸미면서 축제의 시작을 알린다고 합니다. 십이월 삼일 방송되는 이 부 준결승에서는 육 인의 가수가 세 조로 나누어 일 대일 데스매치를 펼치고 이 무대에서 최종 삼 인이 살아남아 결승에 진출을 하고, 준결승에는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특별 출연해서 응원을 펼친다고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결승전이 펼쳐지는 십이월 십일 방송은 역대급 규모로 꾸며졌고 팔십오 분 확대 편성된 특집으로 방송이 되면서 자유곡과 신청곡 두 가지 무대를 통해서 최종 왕중왕이 결정되는데, 여기에 트로트 팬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모으는 초호화 라인업도 합류한다고 보도가 된 겁니다.
미스터트롯 대상 안성훈 가수와 함께 현역가왕 대상 전유진 가수가 결승 무대에 올라서 축하 무대를 선보이고, 유명 작곡가 홍진영은 새로운 무대를 공개해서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는 언론 보도와 함께 전유진 가수가 십이월 십일 방송되는 이천이십오 왕중왕전 결승 무대에서 축하 무대를 선보인다고 보도가 된 겁니다. 전유진 가수는 중학생 때 노래가 좋아에 출연해서 왕중왕 무대를 펼쳤는데 이후 꾸준하게 성장을 해오면서 이번에는 도전 꿈의 무대 이천이십오 왕중왕전 결승 무대에 초청 가수로 초대가 돼서 축하 무대를 펼치는 겁니다. 또한 이미 녹화가 진행된 한일 톱텐쇼 방송이 내일 화요일에 방송이 되고, 방송을 앞두고 한일 가왕인 전유진 가수와 타케나카 유다이의 듀엣 무대의 영상이 선공개가 됐습니다. 전유진 가수와 유다이 가수는 Dreams Come True 원곡의 부드러운 키스를 해줘를 일본어로 무대를 펼치는 영상이 선공개가 됐고, 그 설명 내용을 살펴보면 최초 공개 한일 top tier 가왕 듀오 전유진 유다이 가창력 레전드 무대 고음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런 내용으로 두 사람의 황홀한 화음으로 완성된 부드러운 키스를 해줘. 부드럽다 못해 듣는 사람까지 스르르 녹여버리는 하모니, 한일 톱텐쇼에서만 만날 수 있는 두 천재 보컬의 미친 케미 무대가 궁금하다면 이런 내용으로 내일 한일 톱텐쇼에서 방송되는 전유진 가수와 유다이 가수의 듀엣 무대가 선공개가 되면서 내일 본방송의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연말 연초에 전유진 가수의 첫 번째 팬 콘서트 대구 콘서트와 부산 콘서트에 집중을 하는 중에 중간중간에 추가 일정들만 올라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전유진 가수의 대구 콘서트와 부산 콘서트도 많은 팬분들과 함께 성대하게 열리기를 기원하고 응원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